안녕하세요. HAWAII K CPA입니다. 미국 세법 왕초보라는 제목으로 어, 영상을 칠 편까지 제작했었는데 오늘에서야 미국 세법 왕초보 제팔 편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에프비에이알입니다. 에프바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Full name은 Foreign Bank Account Reporting 이라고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무리 미국 세법 왕초보라고 해도 이 에프비에이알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에프비에이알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FBAR 처음 들어봤다. 그러면 여기 바로 위에 클릭하시면 제가 예전에 어, 관련해서 이 FBAR 그리고 FATCA 관련해서 상세한 설명과 함께 어, 제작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꼭 보세요. 어, 그래도 어, 짧게 이 영상을 통해서 에프비에이알이 무엇인지 살짝 설명드리겠습니다. 에프비에이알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에프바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Foreign Bank Account Reporting이 full name입니다. 어, 해외 금융 계좌 신고를 말하는 거고요. 해외 계좌에 일 년 중 단 한 번이라도 만 불이 넘는 금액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미 재무부에 신고를 해야 한다는 법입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제가 미국 하와이에서 실물을 보면서 이 FBAR 관련 단골 질문과 답변 내용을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여러분들과 정보를 나눌까 합니다. 일곱 가지 큐 앤 에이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저는 한국의 은행 계좌가 다섯 개 있습니다. 그중 한 계좌는 만 불이 넘고요. 나머지 계좌는 작은 금액이에요. 만 불이 넘는 계좌만 신고하면 되는 거죠? 답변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모든 계좌를 다 신고해야 합니다. 에프바는 전체의 계좌를 다 합쳐서 만 불이 넘는다면 신고를 해야 하는 겁니다. 만 불이 넘는 계좌만 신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저는 신고 대상자입니다. 이번에 보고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답변입니다. 신고 안 한 것이 적발되면 큰 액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신고 대상자시면 신고하시길 조언드립니다. 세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FBAR 신고 금액 기준은 만 불 이상이 기준인가요? 아니면 만 불 초과가 기준인가요? 이상의 의미는 만 불이 포함되는 것이고 초과의 의미는 만 불보다 큰 것이라는 의미죠. 아이알에스와 재무부에 나와 있는 관련 안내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exceed라는 단어는 초과하다, 넘어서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만불 초과되는 것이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저는 미국에 있는 우리나라 은행 지점에 만불 이상의 계좌가 있습니다. 신고 대상인가요? 답변입니다. FBAR 목적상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예를 들자면 한국 신한은행 미국 지점에 있는 계좌는 FBAR 목적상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에프비에이알은 은행 계좌만 신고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해외금융계좌를 신고하는 겁니다. 신고 대상은 은행 계좌, 보험, 투자 계좌 등 금융기관에서 관리되는 계좌를 모두 포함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한국에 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보장성 보험, 그리고 해지 환급금 등이 있는 저축성 보험에 대한 신고를 많이 누락하고 있는데 이런 종류의 보험도 잘 신고하셔야 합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저축성 보험의 자료를 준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에프비에이알을 어떻게 신고하나요? 연말 해지 환급금 기준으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만 자료 준비가 어려우시다면 총 납입금액으로라도 신고하시길 조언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저는 유학생입니다. 약 십 년 정도 유학을 하고 있는 중이고 한국에 약 삼만 불 정도의 주식 계좌가 있습니다. 유학생 신분인데도 에프바를, 이 에프비에이알을 신고해야 하나요? 답변입니다. 에프원 비자 유학생들은 오 년 동안 비거주자로 간주가 됩니다. 하지만 오 년 이후부터는 세법상 미국인으로 간주가 되는 세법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법상 미국인이 되는 시점부터는 FBAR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십 년 유학을 하고 계신다면 현재 세법상 미국인으로 간주가 되며 현재 보유하고 계신 주식 계좌를 꼭 보고하셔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간단하게 에프바에 대한 정보를 나눠봤습니다. 실무를 하면서 고객분들이 이 FBAR 신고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고의적으로 신고를 하지 않고 적발이 된다면 벌금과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으므로 방관만 할 수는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시길 조언드립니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